고기만 먹었는데 살이 빠졌다고요? 배 터지게 고기를 먹었는데 살이 빠졌다고요? 이게 상식으로 보면 배 터지게 고기를 먹으면 살이 찌는 게 당연하잖아요. 삼겹살, 목살, 항정살, 소고기, 닭고기 배부르게 먹으면 누가 봐도 살찔 것 같은 그런 식단인데 오히려 고기만 먹고 일주일에 10kg 가까이 뺀 사람이 있습니다. 심지어 100kg 넘게 뺀 사람도 있어요. 진짜 딱 고기만 먹었습니다. 그런데 피검사도 정상, 인바디 수치는 오히려 개선되고 근육은 유지되고 체지방만 쏙쏙 빠졌습니다. 왜 고기를 먹었는데 살이 빠졌을까요? 그리고 이거 진짜 누구나 가능하긴 한 걸까요? 고기만 먹어도 살이 빠지는 비밀, 그리고 누구에게 어떻게 해야 효과 있는지 오늘 이 말도 안 되는 다이어트 비밀을 실제 사례로 낱낱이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는 유튜버 정둘레 씨입니다. 2주만 해도 10kg 감량이 충분히 가능하다고 합니다. 오히려 기름이 많은 고기일수록 살이 더 잘 빠진다고 하는데요. 사실 이미 정둘레 씨는 몇 년 전부터 계속 고기만 먹는 다이어트를 꾸준히 실천하고 있는 유명한 분이신데 밥, 과일, 채소 완전히 끊고 오직 고기 위주의 식사만으로 살을 뺐고 이분 주변에서도 10kg 이상 뺀 사람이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전체적인 먹는 양은 줄이지 않고 고기만 배불리 먹었는데도 살이 빠졌다는 겁니다. 두 번째 사례는 다이어트 주아님입니다. 카니보어 다이어트를 하셨는데 카니보어 다이어트가 쉽게 얘기해서 고기만 먹는 거거든요. 육류 위주로 먹는 거예요. 주아님은 이렇게 고기만 먹으면서 2주 만에 체지방을 5kg 뺐었다고 하는 거예요. 몸무게가 아니라 체지방을 뺀 거니까 엄청난 건데요. 이분이 2018년부터 시작해서 6년 넘게 연구하신 분이라고 하거든요. 이분도 처음에는 채소를 거의 먹지 않고 고기만 먹는데도 1kg씩 계속 빠져가지고 신기했다고 해요. 지금도 체중 감량하실 때 고기만 먹으면서 일주일에 무려 9kg를 확 빼실 수 있다고 해요. 세 번째 사례는 183kg, 엄청난 몸무게죠. 183kg에서 106kg을 빼고 77kg가 된 미국의 유튜버입니다. 이분이 어느 날 병원에 갔는데 의사 선생님께서 이러다 죽는다고 그렇게 겁을 확 주셨대요. 살이 너무 많이 찌고 콜레스테롤도 높고 간도 망가졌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그때부터 정신 차리고 고기만 먹는 다이어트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이분도 역시 고기만 계속 먹으면서 다이어트를 했고 체중이 183kg에서 첫 달엔 9kg을 뺐고 두 번째 달엔 4.5kg을 빼고 이런 식으로 계속 빼다가 현재는 77kg가 되셨어요. 그리고 운동도 엄청 열심히 하시고 총 뺀 몸무게가 106kg거든요. 엄청나게 많이 빠진 건데 신기하게도 당뇨도 정상되고 혈압과 콜레스테롤 수치가 완전히 정상이 되었다고 해요. 세 명의 사례를 보면 한 가지 공통점이 딱 있는데요.
눈치를 채셨겠지만 모두 고기를 원 없이 계속 먹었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체중이 줄었고 무엇보다 식단이 훨씬 쉬웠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왜 고기만 먹었는데 이렇게 살이 빠질 수 있었을까요? 핵심이 탄수화물과 인슐린의 관계에 있습니다. 탄수화물 먹으면 혈당이 오르고 또 이걸 조절하려고 인슐린이 나오잖아요. 근데 이 인슐린이 혈당을 낮추기도 하지만 몸에 남은 에너지를 지방으로 저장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고기를 먹으면 단백질, 지방만 먹는 식사가 되니까 이 인슐린이 분비가 덜 되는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몸이 인슐린이 없으니까 연소를 더 하게 되고 몸에 쌓여있던 지방이 에너지로 더 태워지는 거죠. 이거를 케토시스 상태라고 해요. 게다가 고기는 포만감이 세서 배고프다는 생각이 안 들잖아요. 근육 유지에도 도움이 좀 되잖아요. 그래서 고기를 먹어도 살이 쫙쫙 빠지고 몸이 더 좋아졌던 겁니다. 물론 고기만 먹는 게 장이 안 좋은 사람들은 소화가 좀 잘 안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불편할 수 있고, 또 모두가 다 고기만 먹는다고 다 좋은 건 아닐 수 있어요. 체질이 조금씩 다르니까요. 저 또한 고기만 계속 먹는다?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좋아하는 것들은 거의 탄수화물이고, 사실 우리나라 식단들이 탄수화물 베이스가 굉장히 많거든요. 자, 그래서 결론으로 고기만 먹었는데 살이 빠진다. 정말 빠진다가 정답입니다. 실제로 그래서 우리가 10kg, 100kg 이렇게 뺀 사람들 우리가 같이 봤잖아요. 심지어 이들이 인바디 수치, 피검사까지 다 정상으로 회복되었고요. 물론 이게 누군가에겐 쉽지만은 않을 거예요. 고기만 계속 먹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단기간에 빼기에는 이 방법이 정말 좋은 방법인 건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저처럼 못하는 사람들, 탄수화물을 먹어야 하는 사람들은 또 우리나라가 또 고기만 먹을 수 있는 환경 자체가 좀 안 되기도 하잖아요. 회사에서 일하고 야근하고 이러다 보면 현실적으로는 고기만 먹기가 어려운 게 사실이에요. 좀 더 일상적인 방법으로 20kg를 뺐던 제 이야기를 궁금하신 분들은 추천 영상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시고요. 앞으로도 다이어트 관련된 이야기 계속 나눌 거니까 구독도 꼭 눌러주세요. 이 영상이 다이어트를 고민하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